대륙의 실수, 물론 안 좋은 의미로 하는 말입니다. 샤오미 전기차가 공개되고 나서 이런 영상들이 계속 공개되고 있죠. 이게 뭐냐면 샤오미의 전기차 su7이 코너를 돌다가 사고가 나는 장면입니다. 이것 때문에 su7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는 수치로 불리기도 합니다. 지금 이 사고 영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얼마 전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뭔가요? 중국 전기차 회사가 빠르게 성장한다. 다만 해외 시장에서는 중국 브랜드 자체로는 어렵고 이미 성공한 글로벌 브랜드들을 통해서 자본력과 영향력을 키울 것이다. 이 주장이 힘을 실어줄 만한 영상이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상황이 반전됐다는 겁니다. 최근까지는 중국이 공세를 펼치는 쪽이었다면 이제는 중국이 방어를 해야 하는 상황이란 거죠. 이게 또 중요한 이유가 우리나라 소비자들한테 주는 영향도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있었던 샤오미 전기차 사고, 그리고 이게 우리 소비자들한테 끼칠 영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영상을 한번 볼까요? 화질이 안 좋아서 도로가 젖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리 도로가 젖어 있어도 그렇죠. 이렇게 차가 맥을 못 출 수가 있나요? 출시 24시간 만에 88,000대가 넘게 팔렸다고 중국에서 자랑이 나오기가 무섭게 사고 영상이 급속도로 퍼지고 있습니다. 현지 매체가 보도한 내용을 보니까 시승 운전 중에 일어난 사고라고 합니다. 중국 매체들은 일단 su7의 성능을 언급하면서 옹호해주는 분위기입니다. 그대로 인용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초보자의 경우 단시간에 빠른 속력이 나는 성능에 적절히 반응하기가 어렵다. 이건 무슨 말인가요? 야야, 차가 너무 고성능이고 운전자가 초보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차가 별로다 이렇게 얘기하지 말자고 뭐 이런 거죠. 이게 완전 틀린 말이라고 볼 수는 없긴 합니다. 최고 출력이 673마력, 최대 토크는 383토크, 제로백은 2.78초에 달한다고 하잖아요. 워낙 고성능인 차들은 그럴 수 있지만 이제 와서 이런 얘기를 하면 뭐하나요? 어차피 이 사고 영상이 주는 의미도 단순히 샤오미 차의 만듦새가 최악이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다고 봅니다. 이미 이런 영상들 때문에 샤오미 전기차는 사면 안 된다, 만듦새가 별로다 이런 낙인이 찍혔고요. 이걸 회복하려면 중국 브랜드로는 더욱 쉽지 않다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사건 보도를 접하고 나서 후속 보도에는 관심이 덜한 거랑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건 해외 시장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중국 내수 시장에선 여전히 잘 팔릴 수도 있습니다. 자, 올해 3월과 4월에 전기차를 비롯한 여러가지 사건이 많았습니다. 이 덕에 전기차 시장의 방향이 더욱 명확해졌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중국의 저가형 전기차 공세는 작년부터 본격화가 돼서 올해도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브랜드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이 와중에 어떤 브랜드가 살아남을지 이거에 대한 관심과 집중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잠시 테슬라의 광기를 잊어먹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긴 했습니다. 테슬라도 울며 겨자 먹기로 중국 의존도를 높여가던 상황이었던 것도 무시할 수 없으니까요. 그런데 바로 이전 영상에서 테슬라의 새로운 생산 방식인 unboxed 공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죠. Unboxed 공정은 뭐였나요? 아주 간단하게 정리하면 지금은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도장, 엔진 조립, 창문 조립 이런 걸 모두 진행한다면 unboxed는 레고 조립하듯이 차를 조립하는 거라고 했죠. 부품별로 전용 공장에서 차를 조립하고 이를 통해 테슬라는 공정이 40% 이상 줄어들고 생산 비용은 절반 이상 줄어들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기점으로 과도기 이후에 전기차 시장 방향이 명확하게 정해졌다는 겁니다. 중국 브랜드는 4천만원대 이상, 조금 많이 쳐줘봐야 5천만원대 이상 전기차 시장에서는 힘들다. 대신 해외 브랜드를 통해 이 수요를 잡을 줄 알았으나 테슬라의 반격으로 전망이 뒤집혔다 이런 거죠.
이렇게 되면 글로벌 기업들은 저렴한 비용 때문에 중국과 손을 잡을 이유가 없어지고 미국이나 유럽이 규제에 맞춰서 이쪽 회사들하고 손을 잡을 수 있는 명분이 생긴 겁니다. 중국 브랜드의 공세론에서 가장 무게가 있던 주장은 뭐였나요? 동남아 시장에는 이미 중국 전기차가 많다 이런 거죠. 실제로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꽤 많았는데 물론 이것도 동남아 시장의 전기차 인프라가 선진국 수준으로 깔릴 거란 가정이 있어야 미래 전망을 밝게 할 수 있는 것이긴 합니다. 동남아에 오래된 토요타 SUV랑 픽업트럭이 많이 돌아다니는 이유를 생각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그래도 그냥 가정을 해보자면 동남아 시장 정도는 중국이 장악한다 치더라도 나머지 시장은 더욱 힘들어졌다는 거죠. 왜냐면 기존에는 무역 장벽만 중국을 견제하는 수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장벽이 무너지면 전세계 시장이 잠식당하는 건 한순간이다 뭐 이런 거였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unboxed 공정 같은 새로운 방식이 도입되면서 가격 경쟁력이 강화될 수 있게 됐고요. 이 덕에 NCM 배터리를 써도 저렴한 가격으로 차를 내놓을 수 있는 조건이 생겼고 상품 경쟁력이 강화되고 동시에 대량 생산이 가능하니 박리다매도 가능해진 겁니다. 이걸 뭐 중국을 무시한다, 중국차가 얼마나 잘 나가는지 알고나 말하냐 이렇게 열불을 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니 누가 중국차를 무시했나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중국 전기차들이 해외 브랜드를 통해 침투하는 걸 견제해야 한다고 말했고 아무도 무시한 적이 없는데 왜 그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몇 년 동안 여기저기서 누가 잘 나갈 거다, 중국이 정답이다, 아니다, 미국이다 말이 많았습니다. 이제는 그래도 방향이 좀 잡힌 것 같다는 거고요. 사실상 테슬라가 기존 중국 회사들이 무기였던 걸 갖출 수 있게 되면서 방향이 잡힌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산 단가를 낮춰서 가격을 저렴하게 공정을 줄여서 박리다매도 가능하게 된 거니까요. 이미 기가프레스 방식도 폭스바겐이나 볼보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도입하고 있는 추세라 unboxed 방식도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라면 도입을 순차적으로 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되면 다른 브랜드들도 좋은 조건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즉 무역 장벽이라 불리는 제3의 요인이 아닌 제품 대 제품으로 경쟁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라고 봅니다. 사실 현대차 그룹은 문제가 될 가능성이 적습니다. 베트남 자동차에서 설명해 드릴 때 문제가 뭐라고 했었죠? 베트남 자체가 자동차 시장 파이가 너무 작고 아직까지도 오토바이 이용자가 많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서 성장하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했습니다. 어떤 가격이 적정한지, 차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반대로 어떻게 만들면 안 되는지 이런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취약하다는 거죠. 그런데 현대기아차는 이제 한국 시장보다 해외 시장이 더 큽니다. 물론 내수 판매량이 없으면 살짝 불리해지긴 하겠지만 이미 해외 시장 규모가 거대해졌기 때문에 여기서도 소비자 데이터 수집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문제는 그래서 우리나라는 대체 어떤 차를 타야 하는지 이걸 이제 좀 명확하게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전기차 인프라 관리 감독을 정부에서 못하겠으면 그냥 대기업한테 권한을 넘겨주고 규제를 풀어주던지, 그게 아니라면 제대로 각 잡고 움직이란 거죠. 지금이라도 불량 충전기를 싹 다 전수조사해서 쳐낼 회사는 쳐내고 바꿀 충전기는 빨리 바꾸고 규정 같은 것도 빠르게 재정비해서 국가 차원의 관리를 고도화하던가요. 지금은 이도저도 아닙니다. 클린 디젤 사태 때의 교훈을 잊은 것 같습니다. 친환경이라고 엄청 홍보하더니 정작 충전기는 미인증 된 게 수두룩하고 이건 무슨 소리다. 전기차를 산 사람들만 피해를 볼 뿐 아니라 세금을 내는 모든 시민들한테 억울한 일이 된 겁니다. 내가 낸 세금이 국가 사업에 제대로 쓰이지 않았다는 거니까요. 주유기는 주유 회사마다 주유소마다 관리를 하기 때문에 유지 보수가 빠르지만 충전기는 각 회사가 사실상 관리를 안 하고 있고 환경부가 거의 모든 전국의 충전기를 관리 감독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벅찹니다. 그런데 전기차가 많아지고 충전기가 전국에 쫙 깔린다면 감당이 가능하겠냐 이겁니다. 대기업한테만 좋은 얘기라고도 하던데 원래 산업이라는 게 그렇지 않나요? 작은 기업들끼리 기술 경쟁을 하다가 이 중에 진짜 기술과 상품성이 좋아서 살아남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아남은 기술과 상품을 대기업에서 사가거나 이 회사의 인재들을 영입해가고 결국 남는 건 대기업의 이름이고 이 이름으로 경쟁을 합니다. 냉혹하지만 이게 현실이고 이거 싫다고 흐지부지 해버리면 산업 전체가 도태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이게 잘 돼야 경제라는 게 순환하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는 게 여야든 정부든 표가 중요하니 이걸 나라 살리기 경제 프로젝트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서 여러가지 안을 만들고 그중 하나로 전기차 사업 고도화도 넣어야 한다는 겁니다. 친환경 사업을 하기로 했으면 끝을 봐야죠. 그냥 자신이 없으면 일본처럼 깔끔하게 인정하는 게 낫다고요. 야, 전기차가 대세가 되어가고 있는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전기차만 있는 건 아니잖아. 우리도 하이브리드차 시장을 장악할 거고 우리 국민들도 하이브리드 차만 탈 거니까 전기차는 너네끼리 알아서 해보라고. 차라리 이렇게 해서 하이브리드차 최강국이 되고 전기차는 해외 전용 모델로 키울 수 있게 해주던지. 말로는 친환경이다 전기차다 하는데 정작 우리 소비자들은 확신을 가지고 차를 살 수가 없습니다. 국가 경제와 관련된 일입니다. 글로벌 시장 흐름이 이제는 비교적 명확해졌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도 각이 잡혔습니다. 기업과 정부가 빠르게 움직여야 따라갈 수 있다는 거고 그 바람을 오늘도 전하는 겁니다. 전기차든 하이브리드 차든 뭐가 됐든 안정적으로 성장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